여러분, 저는 집에서 단풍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베란다에 단풍을 들였습니다. 제가 베란다까지 가는 동안에 화면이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. 단풍 너무 이쁘죠? 아니, 이게 조화인데 진짜 너무 깔끔하게 만들면 진짜 같은데, 아니 가짜 같은데 정말 단풍같이 똑같아요. 하여튼 다이소 대단한 곳이에요. 싸면서 저렇게 괜찮은 게 있다니. 저거 사가지고 오는 날 어떤 사람이 내가 마치 산에서 꺾고 오는 줄 알고 나를 이상한 눈초리로 딱 쳐다보면서, 아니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? 그러게, 아, 예, 예, 좋아해요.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했더니 헉, 어머나 진짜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. 그 아줌마 진짜 나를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보고 물어본 게 너무 황당해서. 정말 너무 똑같아요, 실물은. 그리고 옆에 커피나무. 진짜 올해는 이 커피가, 아유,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이 열릴 수가 있어요? <laughs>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많이 열릴 수가 있어요? 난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응? 이렇게 많이 열릴 수가 있어. 저기 뒤에 말리안 같은 거, 저런 애들은 우리 집에서는 취급도 못 당한다니까. 그리고 저 뒤에 율마는 한 1m 정도 되는데 쟤도 잘 자라요. 그리고 우리 집에는 계곡이 있답니다. 시냇물 소리가 들리죠? 짜잔. <laughs> 시냇물은 아니고 물학. 옛날 맷돌하고 물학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물 흐르는 그런 것을 만들었어요. 그랬더니 제가 식물이 저기서 붙었어요. 뿌리가 다 붙었어요, 물에. 저 식물은 줄리아 페페. 썩을 줄 알았더니 다 붙었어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조그만 거 심었는데 저렇게 많이 퍼졌어요.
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나 나름대로 연구를 해갖고 이렇게 가을을 만끽하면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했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단풍 좋아하지만 갖다 꽂아놔 보세요. 생화랑 같이 있으니까 조화 같지 않아요. 너무 잘 어울려요. 여러분도 어디 못 나간다고 오래 하지 마시고 집에서 저처럼 이렇게 즐겨보세요. 가을을. 햇빛 좋은 날 베란다에서 가을을 만끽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려드릴게요. 안녕.